포기하지 않고 책임감을 가지고 끝까지 가는 게 여러분들의 가장 큰 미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벌써 일, 이월 콤단문 시즌이 도래했네요. 와, 시간 정말 빠른데 박혜선 시그니처 콤단문 강의, 요 강의로 작년에 합격하셨던 분들 정말 많으시거든요. 이번 연도에도 많은 합격자들 배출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기대가 돼요. 여러분들 볼 생각에. 자, 그러면 우리는 수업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시간에 봐요. 안녕.
포기하지 않고 책임감을 가지고 끝까지 가는 게 여러분들의 가장 큰 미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가직 지방직 뭐랑 똑같죠? 이거 사실 경쟁 시험이잖아요. 이거 뭐랑 똑같죠? 전쟁이랑 똑같거든요. 전쟁에 참전하는 마음으로 지금 디 팔십팔을 견뎌내시라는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이렇게 출사표를 던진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깊고 큰 지혜를 가진 우리 역공이들이 국가의 새로운 인재가 돼야 되잖아요. 그쵸? 맞지? 그래서 국가의 새로운 인재로 그리고 새로운 중심으로 튀어오르라는 말에서 제가 출사표라는 말을 여러분들께 붙였습니다. 우리 시작하기 전에 기지개 한번 펼까? 나랑 같이? 띠리리리 오! 자, 우리 한번 같이 해볼게요. 휴! 와, 우리 합격을 향해서 오! 오, 너무 잘해. 오!